둘, 일곱, 둘, 여덟, 하나, 둘, 마지막 하나, 둘. 그렇죠. 태훈님 아직도 그 약간 로봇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약간 공이 오면, 오면은 반응할 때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 부자연스러워. 그냥 오면은 약간 한복 그리기처럼 한 순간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약간 깜짝 놀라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들거든요. 어. 반응할 때 조금 부드럽게, 부드럽게. 어. 하나, 둘, 땅, 하나, 땅, 둘, 마지막 한 개 라스트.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. 그렇지. 방금은 좀 신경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팔이 약간 이런 느낌이 없긴 해. 그러니까 좀 어, 절제를 하세요. 절제를 한다는 게 내가 필요한 동작에만 적재적소에 가야 되는데 안 필요한데 약간 이렇게 움직이는 거, 이걸 조금 줄여야 된다는 거예요. 공이 정해져 있으니까.